안녕하세요. 오늘도 이렇게 저는 숲에 왔습니다. 나무와 하늘이 어우러져서 멋진 숲속 풍경입니다. 그래도 겨울숲은 확실히 볼 게 별로 없어요. 그래서 저는 겨울을 너무 좋아합니다. 봄, 여름, 가을에 이렇게 숲길을 걸으면요. 녹음이 푸르고 온갖 새와 곤충들의 소리와 그리고 화려한 꽃들이 저를 유혹하죠. 제 시선은 그것들에 머물러서 아름다운 풍경에 푹 빠져서 제 자신을 잘 돌아볼 수 없거든요. 그런데 이런 겨울에는 그런 곳에서 시선이 뺏기지 않기 때문에요. 저 자신을 더 내면을 바라보기 아주 좋은 조건이죠. 숲길을 이렇게 산책하면서 많은 사색을 합니다. 겨울숲은 제게 최고의 명상 공간이죠. 오늘은 숲길을 걸으며요. 여러분에게 이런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여러분, 우리 새해에는 나부터 사랑해요. 우리 자신을 사랑하자고요. 여러분은 얼마만큼 스스로 자기를 사랑하세요? 백 점 만점에 몇 점을 주실 수 있으세요? 저는 백 점 만점에 구십 점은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뭐야, 그거 이기주의자 아니야? 자기 도취에 빠진 거 아니야? 어떻게 자기 자신의 행복을 추구하며만 살 수 있어? 가족은 어떡하고, 그리고 이웃도 좀 돌봐야지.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저는 불행한 이타주의자보다 행복한 이기주의자가 되기로 했습니다. 내 스스로 행복을 느껴야만 다른 사람한테도 행복을 줄 수 있다는 것을 저는 너무나 잘 알거든요. 제가 불행하고 제가 우울하고 제가 힘들다면 결코 진정으로 다른 사람한테 사랑을 나누어 줄 수 없습니다.
옛날에 제가 많이 아파 본 적이 있잖아요. 그런데 그때 저는 깨달았어요. 그 누구도 나를 나만큼 사랑해주지 않는구나. 오롯이 모든 고통과 고민은 나 스스로 해결해야 되는구나. 그래서 먼저 내 자신부터 돌보자. 내가 최고야. 나부터 사랑해주자. 너는 그 다음이야. 가족은 그 다음이야. 이렇게. 내가 행복에 충만해 있으면 사랑은 저절로 나누어지게 되어 있거든요. 어떻게 스스로 자신을 사랑하냐고요? 저는 제일 먼저 저 자신을 폭풍 칭찬해 줍니다. 사랑해 나야. 나는 나를 사랑해. 있는 그대로 나는 나를 좋아해. 너는 너무 잘하고 있어. 너는 가치가 있어. 너는 무엇을 해도 괜찮아. 걱정하지 마. 다 잘 되고 있으니까. 멋지다. 너는 가치가 있구나. 오늘도 잘했네. 어쩌면 이렇게 너는 모든 것을 잘하니? 아니, 못해도 괜찮아. 있는 그대로 너는 멋져. 괜찮아, 괜찮아. 실수해도 괜찮고. 괜찮아. 잘했어. 너는 무엇을 해도 괜찮아. 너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살아. 이렇게 매일매일 스스로를 돌보죠. 나 칭찬하기, 나 인정하기, 나의 가치를 높게 생각하기. 이렇게 스스로 자기 자신을 돌보아 줍니다. 왜냐하면 제가 제 자신한테 하는 말을 제가 제일 많이 듣거든요. 예전에 저는요, 겸손과 배려라는 덕목을 굉장히 중요시하며 살았어요. 그래서 나보다는 항상 남을 생각하고 남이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렇게 전전긍긍했었죠. 그런데 살아보니까요, 사람들은 생각보다 자신을 중요시 생각하고 남에 대해서 별로 관심이 없더라고요. 그런데 저만 그렇게 남을 의식하고 살았다는 걸 알게 되었죠. 그리고요, 제 자신에 대해서 왜 그렇게 많은 시간 동안 비관하고 연민하고 살았는지 모르겠어요. 잘하고 좋은 것에 집중하지 못하고 부족한 부분에 항상 집중해서 제 자신을 계속 힘들게 했죠.
나는 왜 이렇게 밋밋하게 생겼을까? 나는 왜 이렇게 몸이 약할까? 내 성격은 왜 이 모양일까? 나는 잘하는 게 하나도 없어. 도대체 나는 뭘 하고 있는 걸까? 삶의 의미는 뭐야? 이렇게 하면서 제 자신에 대해서 매일 부정적인 말을 들려주었죠. 그래서 저는 점점 그런 사람이 되어갔습니다. 그런 패턴의 삶에서 나를 무한히 사랑해주기로 바꾸고 나서부터 저는 많이 변화가 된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여러분 자신을 얼마만큼 사랑하시나요? 나보다 남을 배려하시느냐고 항상 희생하세요? 그것도 아름답습니다. 내가 충만하다면요. 그렇지만 아직도 힘들고 어려운데 남부터 생각하고 계시다면 조금은 저처럼 행복한 이기주의자가 되어보세요. 나부터 사랑할래. 나를 칭찬해줄래. 나의 좋은 점에 집중할래. 나야, 사랑해. 내가 너를 사랑해줄게. 나야. 이렇게 자기 자신의 가장 좋은 친구가 되어주세요. 우리는 누구나 사랑받고 싶어 합니다. 그 사랑을 올 한 해는 스스로 내가 해주자고요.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나야. 나야 사랑해. 오늘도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